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리니지W 과금 방식이 바뀐다, 이런 기사가 올라와가지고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어떤 느낌인지를 같이 볼 건데요. 이게 리니지W 같은 경우에는 국내 이용자뿐만이 아니라 해외 이용자 분들까지 함께 사용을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일전에도 말을 했었지만 우리나라에서 진행하는 그런 과금 시스템은 먹히지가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국내 사용자에도 해외 사용자 과금 방식 적용될지가 관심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당연히 똑같이 해야 되는 거죠. 이게 관심을 가질 게 아니라 이건 당연한 거예요. 국내 과금과 해외 과금이 다르면 원빌드로 어떻게 게임을 합니까? 네, 여튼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엔씨소프트가 리니지 W의 비엠을 사용자의 부담을 덜어주는 방식으로 개선할 것으로 알려졌다. 업계 관계자는 십삼 일 기존의 틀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변화를 보일 것이라고 엔씨소프트의 분위기를 전했고, 이 관계자는 불소투를 비롯해 비엠에 대한 고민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다며 리니지 더블유비엠의 경우 리니지라는 기존의 틀을 근본적으로 변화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적어도 지금과 유사하거나 똑같진 않을 것 같다라고 말을 했대요. 예상이죠. 개인적으로는 똑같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똑같이 나오되 아마 뭐 가격을 좀 대폭 인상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죠. 확률도 올리고 가격도 내리고 뭐 이런 방향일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 엔씨소프트 측은 비엠에 대한 이용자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있으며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고, 일부 전문가들이 주장한 정액제 전환에 대해서는 리니지에 친숙하지 않은 글로벌 이용자들이 정액제로 게임을 할지는 미지수라는 점을 감안해 정액제 도입은 검토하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다. 리니지에 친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뽑기 하고 있을까요? 도낀 개낀인 것 같은데, 솔직히 뽑기가 더 이상하니까 차라리 무료 체험기간 주고 정액제 하는 것도 나빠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업계 관계자들은 리니지 W가 게임성, 과금 비엠 측면에서 차별성을 확보해야 할 시기를 맞고 있다며, 그러네, 그치, 차별성을 가져야지. 비엠 체계를 대폭 개선해 이용자들의 피로감을 낮추거나 매력적인 신규 콘텐츠로 유저들이 기꺼이 지갑을 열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견해를 보이고 있다.
와우.
아직도 이제 그런 생각이네요. 어떻게 하면 유저들의 지갑을 오프닝, 오픈시켜가지고 그 돈을 빨아먹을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만 지금 혈안이 되어 있는 거죠. 신규 컨텐츠, 신규 컨텐츠가 이제 그거 얘기하는 건가? 신규 뽑기 얘기하는 건가요? 처음에 변신 뽑기 나오고 인형 뽑기 나온 다음에 뭐 그 다음에는 뭐 돌멩이 뽑기, 몬스터 뽑기 이런 여러 가지 뽑기들을 만들어 내가지고 지갑을 열도록 만들어야 한다. 뭐 그런 <laughs> 느낌으로 지금 뭐 보이고 있는데, 리니지 W가 글로벌 출시되는 만큼 비엠의 개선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온다. 과금 강도가 높다고 비판받은 국내 비엠 기준 대신 글로벌 이용자 확보를 위해 해외 비엠 수준을 국내 사용자에게도 적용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아니 그니까 이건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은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 one build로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뽑기가 삼만 삼천 원인데 해외 나가서 뽑으면 삼천삼백 원으로 뽑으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지? 다만 게임 업계의 영업비용 지출 규모가 대폭 상승한 만큼 엔씨소프트의 비엠이 대폭 개선되기 어려울 것으로 판단된다. 엔씨소프트를 리니지W 내 신규 컨텐츠 발굴에 더욱 무게를 싣는 분위기다. 신규 컨텐츠 발굴. 근데 어차피 리니지하고 똑같이 정통 계승해가지고 나오는 게임이기 때문에 뭐 결국은 비슷할 것 같거든요. 몬스터 잡고 레벨 올리고 보스 잡아서 아이템 파밍하고, 옛날에 리니지W 쇼케이스 보여줬을 때 뭐 이 화면 보면은 사냥터 모습 나와있고 여기 옆에 카드 있잖아. 뭐 카드 뽑기 당연히 있다라는 거고, 뭐 이런 것도 보면은 이제 도감도 존재를 한다, 뭐 이런 얘기죠. 몬스터와 관련된 정보도 다 나와 있고, 뭐 도감을 완성하면은 변신 카드를 준다. 근데 이거를 정말 도감에서만 얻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이게 보스를 잡아서만 얻을 수 있을까요? 제가 볼 땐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지난 팔월 십구일 쇼케이스 당시 엔씨소프트 관계자는 비엠에 대한 언급 대신 기존 리니지와의 차별화를 내세우며 리니지W의 경쟁력을 부각시킨 바 있다. 그러니까 좀 비엠 같은 경우에도 좀 미리 알면 내가 이거를 게임을 할지 말지도 이런 것도 좀 알 텐데, 그런 것들은 좀 안 보이는 게 마음이 아프죠. 한 서버에 다른 국가 유저들이 한 곳에 모여 플레이할 수 있도록 one build로 준비했고, 모든 언어가 자국어로 실시간 번역되는 에이아이 번역 기술을 도입했다고 리니지W의 강점을 피력을 했었죠. 어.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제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리니지식 비엠, 그리고 신규 콘텐츠가 없는 등을 지적받아도 주가도 급락세를 보임에 따라 콘텐츠와 비엠의 시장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근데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해가지고 이게 틀을 바꿀까요, 얘네들이? 아니 이미 리니지W 보여준 모습에서 이미 변신도 나왔지, 도감도 나왔지, 그 다음에 아인도 나왔어요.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있는 상황에서 비엠 구조를 변경한다. 그러면은 변신 뽑기 진짜로 없나? 도감으로만 변신을 얻는다? 이게 말이 될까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존 시스템과 똑같은 형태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뽑기가 없을 수가 없어요. 근데 스크린샷으로 확인한 거는 펫, 뭐 인형까지도 일단은 확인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뭐 다 있을 거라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그럼 결론적으로는 뽑기는 똑같이 있는 상황에서 그냥 가격적, 확률적 측면만 해자로 좀 만들어 주겠다, 뭐 그냥 이런 의미로 저는 해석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처음에만 한정적으로, 진행이 되겠지. 그래서 유저들이 어느 정도 게임에 적응을 하고 도박판에다가 발을 딱 딛는 순간 그때부터 이제 뒤지게 빨아먹는 기적의 또 비엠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겠죠. 솔직히 리니지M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나왔을 때 그냥 액세서리하고 뽑기밖에 없었거든. 돈 쓸 게 그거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게 점점 점점 늘어나가지고 지금 이 지경에 이르게 된 거거든. 그러니까 리니지M도 보면은 처음에는 상점에 이거 카드 뽑기, 그 다음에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도 뭐 티 견갑 이런 게 어디 있어. 귀걸이 두 개, 반지 두 개 이렇게만 딱 있었단 말이야, 액세서리도. 그래가지고 상점 들어가 보면은 아직도 이 패키지라는 칸에 반지 패키지하고 귀걸이 패키지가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이게 섭초에 딱 나왔던 그런 패키지들인 거예요. 액세서리 관련 패키지가 그 두 개밖에 없어. 근데 지금은 악세가 몇 개인데 티셔츠에다가 견갑에다가 휘장에다가 팔찌에다가 인장 두 개에다가 룬도 있고 겁나 많거든요. 이런 게 다 안 뚫린다고? 뚫릴 수밖에 없겠지. 그리고 해외 유저들이 이런 것들에 서서히 젖어들면서 과금을 하려고 할 때 보다 더 악랄하게 뽑아 먹으려고 하겠지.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이거 반지 같은 경우는 백이십 다이아인데 휘장은 나오면서 이백사십 다이아로 내놨어요. 얘네들이 가격을 두 배로 올렸단 말이야. 왜 그런 심보를 발휘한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솔직히 저렴하게 나오겠지. 왜냐면은 트릭스터 M 같은 경우에도 과금 장벽이 리니지M보다 훨씬 낮고 블소투도 훨씬 낮고 뭐 다른 게임사인 오딘 같은 경우에도 훨씬 낮기 때문에 아마 그런 과금 장벽 수준으로 좀 낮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래야만 해요. 유저들이 부담이 없으려면 그런 식으로라도 해줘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가격은 내리고 확률은 올리는 뭐 이런 전략으로 뭐 유저들에게 조금 더 부담을 줄여주겠다라고 하는 건데, 결론적으로 뽑기는 하여간 존재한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얘네들도 아니지. 뭐 리니지 과금 따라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습니까? 게임사들이 뭐 전부 다 그렇고, 뭔가 뽑는다, 랜덤 박스다, 이제 이런 개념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해외에도 존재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나라에서 운영하는 것처럼 확률을 진짜 완전 무슨 뭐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요딴 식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좀 정상적인 범주 내에서 확률을 만들어 내겠죠. 그리고 이 차 가차 이런 것도 있으면 안 되지. 뭔가 제작을 하고 그걸 가지고 또 확률 제작을 하고 이런 식의 것들이 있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리니지 W가 과금 모델을 바꾼다, 뭐 솔직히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냥 뇌피셜적인 부분으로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가격 내리겠다. 원래 삼만 삼천 원이던 거 뭐 만 오천 원 정도로 내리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겠지. 좀 싸게 해줄 테니까 우리 거 좀 뽑아주세요. 우리 게임 좀 해주세요 라는 거고, 뭐 그리고 리니지 W 쇼케이스 할 당시에 보면 뭐 여러가지로 좋아 보이는 것들도 있기는 했어요. 그래픽적으로 나쁘진 않았으니까. 근데 여기 보면은 어차피 얘도 지금 희귀 제작 비법서, 무기, 갑옷, 마법 주문서, 아데나, 뭐 부서진 손목, 이거 뭐 재료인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템들 나오는 것들도 있으니까.
출현 위치도 다 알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이제 원래 그 리니지 M에서는 잘 안 알려주던 건데 그런 것들을 좀 친절하게 알려주겠다라는 거죠. 왜냐면은 그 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뭔가 찾는 거 좀 안 좋아할 수도 있거든. 뭐 하여간 리니지 W가 올해 십일월 달 정도에 오픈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느 정도 급의 게임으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좀 유저를 위해서 그런 뽑기에 대한 부담이나 이런 것들 좀 최대한 없게 게임을 만들어줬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네요. 솔직히 리니지 M이나 리니지 투엠 과금 장벽 너무 높습니다. 지금 현재 게임들도 낮춰줬으면 좋겠고 리니지 W도 그렇게 출시가 됐으면 좋겠네요. 여튼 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